안녕하십니까, 이지원입니다. 청송문화관광재단이 한식진흥원과 함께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청송문화관광재단과 한식진흥원이 지난 28일 서울 중구에 위치한 한식문화원에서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한식진흥과 우수한 전통백자의 홍보 및 소비 촉진을 위한 협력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에서 양 기관은 청송백자 홍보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 청송군 특산물 및 농산물 홍보, 기타 사업 콘텐츠 상호 활용 및 교육, 정보, 인적, 물적 교류 등의 상호 협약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협약 체결 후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내한 국빈 만찬 등으로 유명한 한식 전문가 한윤주 대표가 청송의 농특산물을 활용하여 청송백자에 담아내는 청송백자 한식 스타일링 전시 행사도 진행하였습니다. 윤경희 청송문화관광재단 이사장은 이번 업무협약 체결을 통해 청송군의 우수한 한국 전통문화 콘텐츠 자원인 청송백자를 활용해 전시, 체험, 홍보 등 상호 협력 시스템을 구축하면 지역의 문화관광 사업과 전통 백자 산업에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청송백자는 500여 년의 역사를 지닌 조선시대 4대 지방요 중 하나입니다. 조선시대 4대 지방요, 청송백자, 양구백자, 해주백자, 회령자기 중 하나입니다. 흙을 사용하는 다른 지역의 백자와는 달리 청송 지역에만 생산되는 도석이라는 돌을 원료로 하여 제작하는 특별한 전통 제작 방식을 계승해오고 있습니다. 청송백자 전수관 관계자는 한때 소멸위기에 처해 있던 청송백자를 2009년부터 다시 재현하며 청송백자의 역사를 이어나가고 있다. 장인의 혼을 담아 빚어진 청송백자는 절제된 선과 특유의 모던하고 우아한 디자인을 담아내고 있다는 평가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전시 등을 통해 작품의 가치 상승과 매출 신장을 동시에 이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